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 채널M의 한피디입니다. 오늘 미리캔버스 5번째 시간 되겠는데요. 오늘은 미리캔버스에서 제공하는 이미지 말고 나의 컴퓨터에 있는 이미지를 불러다가 한번 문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지금 보이고 있는 거는 제가 이 미리캔버스 강좌 썸네일을 하나 불러다 놨는데 이건 뭐가 원인인지는 모르겠지만은 제가 불러온 파일의 그 이미지 사이즈랑 이 문서 사이즈랑 지금 동일한 사이즈인데 이 이미지가 좀 흐리게 보이는 느낌이 있어요. 실제적으로 지금 50%로 보여주고 있는데도 이거는 뭐 때문에 그런지 정확히 모르겠네요. 굉장히 흐리죠. 원래는 이게 선명한 이미지입니다. 이게 뭘까? 왜 이럴까요? 아무튼 오늘은 나의 이미지를 가지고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지금 보여주기 위한 것이었고 처음부터 새로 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자, 여기서 새 문서를 열어 보겠습니다. 새 문서를 만들어 볼 텐데요. 새 문서, 여기서 직접 문서 사이즈를 지정해서 빈 문서를 만들고 시작할 수도 있고, 여기서 오늘 저는 유튜브에 썸네일을 하나 만들어 볼 거예요. 근데 여기 유튜브 썸네일이 사이즈가 1280에 720입니다. 현재 실제 이 사이즈보다 좀 작아요. 저는 이 사이즈로 안 하고 FHD로 썸네일을 계속 만들어 썼는데 이 사이즈로 썸네일을 만들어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유튜브에서도 이 사이즈를 추천하는 것 같아요. 한번 요걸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새 문서를 하나 만들면 이렇게 새로운 창이 떠요. 다시 기존에 있던 창 말고 새롭게 뜹니다. 자, 여기서 저는 요 문서 사이즈가 1280에 720 사이즈예요. 이게 요거는 이번 시간 강좌의 썸네일, 영상 썸네일을 만들 거기 때문에 미리캔버스 5회 강좌 나의 PC, 자, 이렇게 해서 한 장만 만들 거예요. 자, 여기서 나의 이미지를 불러오려면은 어디서 하냐면 이쪽에 메인 메뉴에서 나의 이미지를 클릭합니다. 나의 이미지를 클릭하면은 기존에 불러왔던 것들도 있고 새 폴더를 만들어서 이렇게 폴더별로 정리할 수도 있지만 저는 그냥 불러올게요. 이 상단에 나의 이미지 사용을 눌러 보십시오. 그 전에 한번 여기 눌러 볼게요. 여기 뭔가 느낌표가 있는데 딱 눌러보면 업로드 정보, 저장 공간이 1기가를 제공하는 중에 2.97메가가 지금 사용하고 있다고 나오네요. 지원하는 파일은 JPG, PNG, SVG, GIF.
요거는 벡터 방식의 이미지를 불러올 때 요거 사용한다는 얘기예요. 자, 닫고 내 이미지 사용하기. 지금 제가 몇 개를 갖다 놨는데 일단은 여기 이게 JPG 이미지예요. 배경이 다 붙어 있죠. 요거는 PNG입니다. 제가 포토샵에서 요 배경 이미지를 지우고 이 뒤에 배경을 투명하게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거를 PNG로 저장했습니다. 용량이 커졌어요. <laughs> 알파 채널을 가지고 있으므로 더 커졌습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 PNG. 원래 배경이 있는 건데 배경을 삭제하고 PNG로 저장했습니다. 이런 것들은 이제 일반 JPG 파일이에요. 한번 다 불러다 놓고 몇 개를 불러다 놓고 한번 시작을 해볼게요. 자, 열기. 그러면은 이렇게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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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옵니다. 지금 이거는 나의 컴퓨터에 있는 거를 미리캔버스 저장 이미지 저장하는 곳에 불러 올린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자, 공간이 이제 제가 저장한 공간이 많이 늘어났죠. 아직도 근데 사용할 공간은 충분해요. 자, 그러면은 이 배경으로 쓸 이미지를 한번 시작을 해 볼게요. 자, 이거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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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쓸 건데 어떤 걸 쓸까요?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이 구절초, 요것도 괜찮고 다 이쁘네요. 요거 한번 해볼게요. 그냥 자, 클릭하면 안으로 들어옵니다. 안으로 들어오는데 저는 배경으로 쓸 거기 때문에 이게 전체에 다 적용이 돼야죠. 전체에. 그래서 저는 이거를 확대를 하겠습니다. 쫙 이렇게 하고 이쪽도 쫙 잘려도 뭐 상관없어요. 그냥 배경으로 쓸 거기 때문에. 근데 배경이 좀 너무 선명하고 그러니까 나중에 글씨 같은 거 쓰면 좀 보기가 안 좋겠죠. 그래서 이거를 투명도를 살짝 한번 줘볼까요? 흐리네요. 투명도를 주니까 당연히 흐리죠. 그렇다면 배경을 검은색으로 한번 넣어볼게요. 배경 검은색으로 놓고 이 상태에서 만약에 이제 투명도를 위에 있는 이미지에 투명도를 준다면은 아까하고는 다르게 흰색이 아니라 어둡게 되겠죠. 밑에 배경색이 검은색이기 때문에. 이제 여기다가 내가 불러온 이미지를 하나씩 불러다 한번 배치를 해 보겠습니다. 다시 나의 이미지로 가서 나의 이미지가 모여있는 이제 이미지 저장 폴더에 들어가야 되겠죠. 자, 여기서 한번 투명한 애들 한 번씩 불러와 보겠습니다. 자, 얘를 클릭. 그러면 이렇게 불러왔어요. 자, 이거를 어디에 둬야, 왜냐면 여기가 잘리고 여기가 잘렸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이쪽에다 이렇게 놓게 되면 당연히 보기가 안 좋겠죠. 여기가 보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런 경우라면 이쪽이 날 겁니다. 이렇게, 그죠? 이쪽이 날 것 같아요. 근데 얘를 반전을 시키면은, 이 방향을 바꾸면은 또 이쪽에다 놔도 상관이 없을 것 같아요. 자, 얘를 반전을 한번 시켜 볼게요.
좌우 반전. 자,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놔도 되는데, 이게 이미지에 따라서 이 위치 잡기가 참 애매합니다. 그래서 그냥 이거는 그냥 대략 이 정도로 하고, 이게 뭐 공들여서 이 머리카락이나 이런 데를 딴 게 아니라 그냥 대략적으로 따갖고 온 거라 조금 좀 보기가 좀 민망스러운 부분들이 있네요. 자, 이렇게 투명한 이미지를 불러올 수 있다는 거, 이거를 여러분들한테 그냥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 거니까. 자, 그리고 다음 또 하나 불러오죠 뭐. 얘도 하나 불러오겠습니다. 그냥 이왕 한 거. 자, 이거는 한 5, 6년 전에 찍은 사진인데, 이때는 조금 그래도 지금보다는 피부가 덜 쪼글쪼글하네요. 지금은 쪼글쪼글합니다. 그냥 이렇게 넣을게요. 그냥 자, 이렇게 배치하고, 이제 글씨를 써야 될 거 아니에요, 여기다가. 자, 글씨를 한번 쓰려면 어디? 텍스트를 착 클릭합니다. 여기서 어떤 걸 쓸까요? 제목을 먼저 쓸게요. 제목 그냥 굵직한 거 쓰겠습니다. 자, 얘를 한 덩어리이기 때문에 얘 이쪽 위에 있는 애들은 버릴 거예요. 그래서 얘네들을 분리를 합니다. 여기 그룹 해제. 그리고 얘네들은 delete해서 버릴 겁니다. 그냥. 자, 얘네들은 작은 애를 여기다 해서 여기다가 얘네들은 이렇게 미리 캔버스 색깔을 그냥 요 색깔로 할게요. 자, 얘는 이미지 사용하기 이렇게 했는데, 지금 보시면은 왜 두 줄로 생길까요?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요게 지금 좁아요. 세 줄이네요. 세 줄, 그죠? 요게 쭉 늘어나면 이제 한 줄로 될 거예요. 이렇게 한 줄로. 근데 저는 지금 현재 한 줄보다는 이렇게 사용하기는 아래로 좀 내리는 게 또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좀 글씨가 눈에 잘 띄게 하기 위해서 외곽선도 한번 넣어 보겠습니다. 외곽선은 흰색으로 넣어 볼게요. 흰색. 그리고 그림자 글씨를 좀 넣어 볼게요. 그림자 방향을 주고 흐림을 조금 주고 거리를 조금 줘서 투명도는 더 진하게 해보겠습니다. 글씨가 좀 맹해 보네요. 그죠? 글씨 색깔을 너무 흐린데 조금 진한 걸로 넣어볼까? 자, 이렇게 하면 글씨가 조금 더 진해졌죠? 자, 미리 캔버스, 내 PC 이미지 이용하기. 여기 지금 두 줄인데 이 공간이 너무 많이 떨어진 것 같아요. 그냥 일반 문서 그 글이라면은 문제가 없는데 지금 요게 조금 저는 좁아졌으면 좋겠어요. 이쪽에 여기 글씨 조정이 좀 숨어 있어서 지금 안 보이는데 요거를 클릭하세요. 그래서 자가는 글씨와 글씨 간격, 행간은 글줄, 줄과 줄 간격이죠. 얘를 조금 좁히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띄우고 얘를 이쪽에다 놓을게요. 이렇게. 그리고 이 순서도 얘가 앞으로 오게 해야지. 이게 여기를 가려야 돼서 순서 맨 앞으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 미리 캔버스와는 아무 관계도 없는 이미지들이지만은 어쨌든 이 미리 캔버스 자체가 이미지 작업을 하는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이미지 문서를 합성하고 뭐 편집하고 하잖아요. 이렇게 썸네일도 만들 수 있다는 거를 한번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이런 뭐 크게 관련 없는 이미지라도 이렇게 불러다가 한번 해보는 겁니다. 자, 여기도 외곽선을 한번 넣을게요. 이 이미지 자체에 테두리를 넣으면은 좋겠는데 여기에는 그런 기능은 없는 것 같습니다. 더보기를 한번 눌러볼까요? 배경으로 만들기, 이미지 초기화. 이 상태에서 이 이미지 자체를 배경으로 만들 수도 있네요. 배경으로 만들기. 이렇게 하면 배경으로 그냥 배경이 얘가 배경이 된 거예요. 그냥 아까 그 여기 배경에서 검은색을 넣은 거와는 아무 관계없이 이 이미지 자체를 배경화 시킨 거예요. 자, 그리고 여기다가 테두리를 한번 요소에서 어떤 도형을 선택해서 요걸 해가지고 도형 두께를 줄일 수는 없는 건가? 두께는 안 되네요. 두께 조정이 안 되네. 밖으로 밀겠습니다. 이렇게. 그렇죠. 이 정도. 여기도 이렇게 밀고 여기도 이렇게 밀어서 테두리를 넣어봤어요. 이 테두리에는 테두리 색깔은 이렇게 넣어볼게요. 얘를 선택하려면은 지금 얘가 선택이 돼요. 보시다시피 얘를 선택하면 이 위에 있는 애가 선택이 돼요. 여기도 다 이 박스의 영역이기 때문에 그래서 투명하게 보이지만, 그래서 일단은 아래쪽에 얘를 선택하려면은 얘를 얘를 잠가 놓든지 이렇게 잠가 놓는 거예요. 그럼 얘를 선택해도 문제가 안 생기죠. 그죠? 그냥 이렇게 대충 해보겠습니다. 디자인 빵점. 오늘 디자인 빵점. 여기다가는 그룹 해제하고 지우고 무료 그래픽, 쉬운 그래픽.
얼굴을 너무 가리니까 조금 내릴게요. 이렇게. 자, 이렇게 할게요. 이렇게 해서 그냥 이제 저장하면, 저장은 지금 되고 있고, 얘를 이제 내 컴퓨터로 이제 이 이미지를 저장을 할 거예요. 여기서 저장은 돼 있는 상태고, 저장 완료됐고, 다운로드를 해서 내 PC에 저장할 겁니다. 내 PC. 자, 다운로드를 하나 쫙 눌러 보시면은 어떤 형식으로 저장할 건지, 인쇄용으로 할 건지, 파일 형식을 PNG나 JPG로 할 건지. 저는 배경이 투명한 이미지가 아니기 때문에 그냥 일반적인 JPG로 쓸게요. JPG로 해서 1280에 720 픽셀 한 페이지를 이제 썸네일로 쓸 거예요. 이걸 쓸 겁니다. 아, 제가 깜빡했어요. 이거 회차를 안 적었네요. 회차. 요소에서 동그라미 하나 집어넣고 얘를 좀 이렇게 해서 여기다가 딱 갖다 놓고, 좀에다 갖다 놓고, 얘 색깔을 빨간 계통으로 한번 해볼까요? 빨간 거 이렇게 하고, 요 위에다가 글씨를 또 써볼게요. 텍스트 다 없앨 거예요. 이건 다 없앨 거예요. 오. 그리고 글씨색은 흰색, 크기 이렇게 오. 위에 그림자 하나 살짝 넣어 보겠습니다. 방향 이렇게 하고, 투명도, 거리 조금만 주고 이렇게 할게요. 그냥 이걸로 하겠습니다. 너무 난잡해져서 안 되겠어요. 아무튼 저는 이거를 이제 이번 시간 영상 썸네일로 쓸 겁니다. 아, 조금 이상하긴 한데 이거 혹시 또 시청자분들 이거 보고 뭔가 하고 들어왔다가 아이 또 별거 아니네 하면 어떡하지? 자, 아무튼 이렇게 해서 대략 마무리를 했습니다. 그럼 다운로드 할 거예요. 다운로드 JPG로 빠른 다운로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거 기본 다운로드 하면 다운로드 폴더에 저장이 됩니다. 자, 저장이 됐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폴더를 표시해서 폴더에서 잘라내기를 해가지고 갖다 붙여 놓겠습니다. 이번 시간에 이걸로 쓸 거예요. 다른 거 안 쓰고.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시간은 간단하게 썸네일 하나 만들어 봤습니다. 뭐 별로 이렇게 멋은 없지만 아무튼 내 이미지를 가지고 만들어 본다는 것이 중요한 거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